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제주반도체, 상승 확률은 70.0%입니다. 기술적 분석. 최근 주가 흐름은 다소 변동성을 보이고 있으며 단기 이동평균선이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반면 장기 이동평균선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패턴은 단기적으로는 가격의 변동성이 있지만 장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고려할 수 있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거래량은 꾸준히 감소하는 추세를 보여 시장 참여자들이 활발하게 거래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현재 지지선은 18,090원과 18,170원 사이에 형성되고 있으며 저항선은 20,850원 및 21,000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MACD와 RSI 지표는 모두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모멘텀 지표 또한 긍정적인 결과를 나타내고 있어 향후 주가 상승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신호는 매수 심리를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저항 수준을 넘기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펀더멘탈 분석. 최근 기업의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감소하여 재무 상태가 위축된 상황입니다. 특히 2022년에 비해 2023년 영업이익이 줄어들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매출이 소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지만 영업이익의 개선이 더디기 때문에 기업 가치에 대한 신뢰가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2025년으로의 예측치에서는 매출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나 영업이익과 순이익의 변화는 미미해 기업의 전반적인 성장이 지지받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PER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투자자 신뢰가 약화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시장 내 경쟁력은 약화되고 있으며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이 긍정적인 신호를 나타내고 있지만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는 재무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가격 상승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는 펀더멘탈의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시장 상황에서는 매수와 매도의 전략을 신중하게 세울 필요가 있으며 조정이 우려되는 포인트에 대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투자자들은 빠른 가격 변동이 올 수 있는 중요한 시점에 있으므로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주반도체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